아, 그 임시정부가 기강에 일 년 반 동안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김구 선생님은 어, 중경에 거주하셨는데 이 기강, 기강에서 임시정부를 중경으로 이제 정착을 해야 되는데 가족들이 많잖아요.
음. 가족들, 예,
가족들을 이제 여기에 정착하기 위해서 이제 중국 정부하고 교섭을 해서 이제 여기에 토교에 그 집 세 채를 저, 음, 지었어요.
음, 음. 세 채, 예, 예,
세 채를 지어서 여기에서 가족들을 여기에 정착을 시켰죠.
음, 엄청 크진 않네요.
크지는 않아요.
세 채, 이런 건물인 거예요?
네. 셋째는 이런 건물이 아니고 사십, 그 사십 년대에 아주 가운데는 대나무고 저 어, 양쪽은 흙하고 세멘트를 조금 섞어서 이렇게 바르고, 예, 아주 간단한 그런 기와집이에요.
예, 예, 예. 아,
기와집.
그러면 그 세 채에 몇 명이나 살았던 거예요?
세 채에 인원수는 잘 모르겠지만 그 한 채에는 여섯 가구 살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음. 아, 그럼 많이 살아도 한 열여덟 명 정도 살 수 있는,
여섯 가구니까 한 가구에 한 세 명씩, 예, 한 세, 그럼 열여섯 가구.
아, 여섯 가구. 아,
그럼 열여섯 가구면 글쎄 한 몇십 명, 예, 살았죠.
아, 네. 아, 아, 작은 집은 아니네.
예, 여기 자, 어,
한 집에 여섯 가구씩 살았다 그러면.
예,
어, 지금 우리로 치면 사실 여섯 가구 살려면은 막 거의 빌라 그런 급인데,
예, 아니. 아니요, 일 층 집이고,
예.
일 층 집이고,
음. 그러니까 좁은, 좁은 방에 한, 한 가구 살았겠죠, 그냥.
글쎄요. 예, 크기는 정말, 어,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예, 어, 크지는 않았을 거예요.
예. 아, 아, 좁은 방에.
예.
음, 그럼 여기 살고 계시던 분들이, 가족들이 이제, 어, 그 가족 중에 한 명은 임시정부에서 근무를 하시거나, 아니면 광복군 소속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보통은 남편들은 임시정부에서 예, 일하고 주말에 여기 오고, 예, 그런 식으로.
남편들. 음. 아, 주말에.
네.
아, 여기까, 여, 아, 거리가 꽤 되니까.
그때는 여기에서, 예, 꽤 되거든요. 그 당시에는 뭐 왔다 갔다 하루 걸릴 거예요.
아,
<laughs> 예, 지금처럼, 아, 예, 빨리 올 수 있는.
아, 아, 여기는 정말 그냥 주말에 베드타운으로서 그냥, 아, 그분들이 그럼 이제 그래, 그렇게, 어, 사십 년대 말까지 사셨다가 이제 사실,
네. 사십 년대, 사십육 년까지는 다, 예, 중경을 떠났어요.
음, 국내로 들어, 들어가신 거예요?
예, 광복하고, 예, 광복, 예. 이 임시정부에서 그, 임시정부 요인은 일, 이진을 나눠서 비행기로 이렇게 상해를 거쳐서 이제 귀국하고, 나머지 가족들은 그 조천문 부두에서 어, 배를 타서 이제 다, 어, 상해를 거쳐서, 예, 귀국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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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부산, 이렇게 부산, 그다음에 어, 상해로 하면 이제 인, 인천으로 가.
아, 부산으로 가신 분들도 있어요? 음. 아, 인천으로.
<laughs> 예, 예, 그렇죠.
아, 아.
예.
여기에 그러면 여기 토교대로 오신 분들은 원래는 어디 사시, 사셨던 분들이에요?
어, 기강에서 살았던, 어, 예, 기강, 예.
기강, 기강. 아,
임시정부, 어, 중경에 오기 전에 기강에서 일 년 반 동안 예, 머물렀던 곳이거든요.
음, 음.
근데 토교대는 이 토교 한인촌하고 좀 별개예요.
아, 그래요?
토교대는 어, 광복군의 예비군이라고 할까요? 그 성격을 띠는데 이제 어, 일본 포로 중에 한적 사병들이 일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인, 중국, 아, 한국 임시정부에서 중국 정부와 교섭을 해서 그 한적 사병들을 이렇게 어, 인수를 해서 교육을 받았어요.
음, 음.
이 교육을 받는 곳이 토교대. 그래서 토교대를 형성해서 이제 광복군에서 이제 어, 토교대 대장을 어, 지정해서 이 토교대에서 훈련을 받게 하고 수업을 받고 그 다음에 광복군에 예, 편입하기 전에 그런 일정한 어, 임시적인 그런 훈련의 그런 예, 예, 예.
아, 음. 훈련소 같은 거죠. 아, 그 토교대는 훈련소, 토교 한인촌은 가족들이 살고 있는 곳, 두 개가 완전 다른 거네요.
여기 가족들이 모였어요. 예, 예, 예. 예, 다른 거예요.
아, 같은 지역에 있으니까 토교라는 거고, 아, 토교 한인촌에 계신 분들은 기강에서 오신 분들이 많았고, 그, 그, 거기에는 뭐, 다른 지역에서 다른 활동을 하다가 들어오신 분들은 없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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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다 같이 기강, 기강에서 쫙 온 건가, 그냥?
어, 다른
거기까지는.
다 기, 기강에서 오신 분들이 많아요. 예.
음, 토교 한인촌은 그러면 기강에서 오신 분들이 다 대부분인 것 같고, 토교 대대는, 음,
예. 토교대는 예, 여기 그 포로, 일부는 포로에서 예, 한적 사병들 인수해서 오신 분들이고, 그다음에 또 그 삼지대 어, 김학교 선생님이 <laughs> 이제 이 어, 사십사 년 가을인가 겨울인가 이제 보내서 그분들이 장정을 해서 그 아주 유명한 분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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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준엽 선생님, 장준하 선생님.
예, 장준하, 예, 노능서, 예, 예.
네, 네, 그분들이 또, 어, 뭐죠? 어, 학, 네네.
학병으로 이렇게, 예, 예.
그분들이 일본 군대에서 탈출해서 이제 삼지대에 편입해서 이제 그분들을 임시정부로 보냈죠.
음,
예, 그분들이 또 토교에서 예, 잠깐 예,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이범석 장군을 따라가신 분들이 있고, 어, 임시정부에 남아서 임시정부 어, 에서 일하신 분, 광복군에서, 예, 남아서 일하신 분, 예.
음, 아, 음, 음, 그렇게 다른 데서 오셔서 잠깐 거치는 곳이 토교대. 그럼 그 토교대에서는 어떤 훈련이나 뭐 어떤 코스가 좀 있, 이렇게 벌어져요?
네.
뭐, <laughs> 예, 예, 그냥 알아- 제가 알아볼게요.
자세하게 <laughs> 제 기억을 너무 못하겠어요. 예.
그, 토교대는, 예.
네. <laughs>
토교대는 일지대, 그 김원봉, 그러니까 조선 의용대가 들어왔던 일지대는 토교대를 안 거쳤나요?
예, 예, 아니에요.
거기는 그냥 바로,
예. 그, 토, 김원봉 선생님은 이제 삼십팔 년 봄에 중경에 도착을 했는데, 어, 본부 대원들만 데리고 중경에 왔거든요.
예. 음, 음,
다른 지대의 그 인원들은 다 화북으로 갔고, 그러면 이 그 화북으로, 화북으로 간 사실을 알고 장개석이 막 <laughs> 화를 내서 이제 조선의용대를 한국광복군 일지대로 편입이 됐어요.
음, 화, 음, 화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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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그거는 사십이 년이고요. 그러니까 이쪽은 그 조금 늦은 시간이었어요.
예, 예. 이쪽은,
네, 토교대는 좀 늦은 시간이었어요.
아, 그 이후에요.
네, 그 이후였어요.
아, 나중에 생긴 거구나.
한 사십사 년, 사십오 년 초에. 그래서 예, <laughs> 그때는 예, 시간이 너무 예.
아,
<laughs>
이미 일지, 그 의용군은 다 이미 일지대로 편입이 됐고, 그 다음에 토교대가 생긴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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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토교대, 토교대. 여긴 지금 우리가 온 곳은 토교 한인촌.
토교 한인촌.
토교대는 우리 좀, 좀 이따, 예.
토교대는 지금 확인할 수가 없어요.
아.
제가.